아아, 하둘셋, 하둘셋. 안녕하십니까, 사마열혈입니다. 송덕수 교수입니다. 제십 판 신민법 강의 삼 회독 이백십삼 페이지 로마자 사 번의 대리권의 남용 보겠습니다. 사마열혈tv 질착 구독 추천을 부탁드리고 유튜브 구독을 권합니다. 일 번 서설. 대리인이 대리권의 범위 안에서 대리행위를 하였으나 오직 자기 또는 제삼자의 이익을 꾀하기 위하여 그렇게 한 경우에는 그 법률 효과가 본인에게 발생하는가? 예컨대 대리인이 자기가 써버릴 생각으로 본인 이름으로 금전을 빌린 경우에 본인의 채무자로 되는지가 문제된다. 민법에 의하면 대리인이 대리권의 범위 안에서 본인의 이름으로 대리행위를 하였으므로 유효한 대리행위가 되어 본인에게 효과가 발생하게 된다. 그러나 언제나 그러한 결과가 인정되어서는 안된다. 가령 대리인의 배임적인 의도를 상대방이 알고 있었던 경우까지도 본인에게 책임을 지을 수 없다. 이것이 이른바 대리권의 남용 문제이다. 이와 같은 문제는 법인의 대표기관의 행위에 있어서도 똑같이 발생하는데 거기에도 같은 이론이 적용되어야 한다. 대리권의 남용은 임의대리뿐만 아니라 법정대리에서 마찬가지로 문제된다. 학설과 판례도 같은 입장이다. 주의할 것은 구백십사 조에 규정되어 있는 친 이백십사 페이지 권 남용은 친권자의 대리권의 남용과는 다르다는 것이다. 그 규정의 친권 남용은 아동학대 등의 사유가 있을 때 일정한 요건하에 <clears throat> 법원이 친권의 상실 또는 일시정지를 청구하여 친권자의 친권을 완전히 박탈하거나 일정 기간 동안 친권을 행사하지 못하게 하는 제도이며, 개별적인 대리행위의 효력이 본인에게 생기지 않도록 하는 대리권 남용 이론과는 근본적으로 다른 것이다. 이와 같이 대리권 남용은 임의대리, 법정대리에서 모두 문제되나 아래에서는 특히 중요성이 큰 임의대리를 중심으로 하여 논의하기로 한다. 판례 보겠습니다. 친권자인 모가 미성년자인 자의 법정대리인으로서 자의 유일한 재산을 아무런 대가도 받지 않고 증여하였고 상대방이 그 사실을 알고 있었던 경우에 그 증여행위는 친권의 남용에 의한 것이므로 그 효과는 자에게 미치지 않는다. 이 경우에 친권자의 법정 대리권의 남용으로 인해 법률행위의 효과가 미성년인 자에게 미치지 아니한다고 하여 그 친권자의 친권이 상실되어야 하는 것이 아니며, 친권자의 자가 법정대리인으로서 소송대리인을 선임하여 그 증여에 기하여 이루어진 소유권 이전 등기의 말소를 구하는 소를 제기하였다고 하여 이를 금반언의 원칙에 어긋나는 것으로 볼 수도 없다.
이 번의 학설과 판례, 양가로 일 번 학설. 대리권 남용에 관한 학설은 다음의 세 가지로 나누어진다. 방가로마자 일 번의 제백칠 조 일 항 단서 유추적용설. 이 견해에 의하면 대리인이 본인의 이익을 위해서가 아니라 자기 이익을 꾀하기 위하여 대리행위를 하더라도 그 행위는 대리행위로서 유효하게 성립하나 다만 대리인이 그러한 배임적 의사를 상대방이 알았거나 알 수 있었을 때에는 제백칠 조 일 항 단서의 취지를 유추하여 대리행위의 효력을 부정하는 것이 타당하다고 한다. 방가로 이 번의 권리남용설. 대리인의 권한남용의 위험은 원칙적으로 본인이 부담하여야 할 것이나 다만 상대방의 악의, 중과실 등 주관적 태양에 따라 상대방의 권리행사가 신의칙에 반하는 경우에는 상대방이 그러한 위험을 부담하도록 하는 것이 좋을 것이라는 견해이다. 방가로 삼 번의 무권대리설. 대리인의 배임적 대리행위에 있어서 상대방이 대리인의 배임행위를 알았거나 정당한 이유 없이 알지 못한 때에는 대리권이 부정되고 대리인의 대리행위는 무권대리로 된다고 하는 견해이다. 판례 보겠습니다. 우리 판례는 대리권 또는 대표권의 남용에 관하여 대체로 제백칠 조 일 항 단서의 유추적용설의 입장이나 이백십오 페이지 두 개의 판결에서는 대표권 남용의 경우에 상대방의 악의인 때에는 권리를 주장하는 것은 신의칙에 반한다고 하여 권리남용설을 취하고 있다. 그리고 판례는 미성년자의 법정 대리인은 친권자의 대리행위에 대해서도 대리권의 남용을 인정하면서 이 경우에도 백칠 조 일 항 단서를 유추 적용한다. 판례 보겠습니다. 진의 아닌 의사표시가 대리인에 의하여 이루어지고 그 대리인의 진의가 본인의 이익이나 의사에 반하여 자기 또는 제삼자의 이익을 위한 배임적인 것임을 그 상대방이 알거나 알 수 있었을 경우에는 위법 제백칠 조 일 항 단서 유추 해석상 그 대리인의 행위는 본인의 대리행위로 성립할 수 없다 하겠으므로 본인은 대리인의 행위에 대하여 아무런 책임이 없다 할 것이며, 이때 그 상대방이 대리인의 표시의사가 진의 아님을 알거나 알 수 있었는가의 여부는 표의자인 대리인과 상대방 사이에 있었던 의사표시의 형성 과정과 그 내용 및 그로 인하여 나타나는 효과 등의 객관적인 사정에 따라 합리적으로 판단하여야 할 것이다.
예금계약이 은행의 정규예금 금리보다 훨씬 높은 이자가 정기적으로 지급되고 은행의 많은 지점 가운데에서도 오로지 하나의 지점에서만 이러한 예금이 가능할 뿐더러 예금을 할 때에 암호가 사용되어야 하며 예금거래 신청서의 금액란도 빈칸으로 한 채 통상의 방법이 아닌 수기식 통장이 교부되는 사정이라면 위 예금계약의 형성과정과 그 내용 및 그로 인하여 나타나는 효과 등에 비추어 적어도 예금자로서는 은행 지점장 대리인의 표시의사가 진의가 아닌 것을 알았거나 중대한 과실을 이뤄 알 수 없었다고 할 수 없을지라도 적어도 통상의 주의만 기울였던들 이를 알 수 있었을 것이라고 인정되는 점에서 볼 때 위 지점장 대리인의 의사는 본인의 은행의 의사나 이익에 반하여 자기 또는 제삼자의 이익을 위하여 배임적인 의도로 한 것이고 예금자 역시 이 대리인의 예금 계약 의사가 진의가 아님을 통상의 과실로 알지 못한 채 예금계약을 체결할 것이라고 할 것이므로 결국 이 사건 예금계약 자체가 성립되지 아니하였다 할 것이니 위 예금자는 은행에 대하여 위 대리인의 사용자임을 이유로 그의 불법행위를 원인으로 한 책임을 묻는 것은 별 문제로 하고 정당한 예금계약이 성립되었음을 전제로 하여 예금 반환 청구는 할 수 없다고 함. 양가로 니은의 증권회사 직원이 고객으로부터 채권과 채권 매수대금을 교부받아 증권회사의 계좌에 입금하지 아니하고 임의로 운용된 경우에 일반적인 채권 또는 양도성 예금 증서와는 달리 세금 공제 후에 확정이자가 지급되었고 고객은 그 직원을 통하여만 증권회사와 거래하였을 뿐만 아니라 고객 명의의 종합통장의 잔고는 없어지고 다만 그 직원으로부터 잔액증명서나 보관증만을 교부받았고 이 잔액증명서나 보관증으로 그 직원이 통하지 아니하고는 증권회사로부터 현금 또는 채권으로 인출할 수 없다면 고객으로서는 증권회사 직원의 의사가 증권회사를 위한 것이 아님을 알았다고 할 수 있으나 없을지라도 적어도 통상의 주의만 기울였던들 이를 알 수 있었을 것이라고 보는 것이 상당하므로 고객과 증권회사 사이에 채권이나 채권 매수 자금에 대한 위탁계약이 성립되었다고 볼 수 없다고 한 사례. 이백십육 페이지에 삼 번의 학설 판례 검토 및 사견. 주류의 판례이기도 한 일 번의 백칠 조 일 항 단서 유추적용설은 대리권 남용 행위가 진의와 표시 사이의 불일치가 없어서 비진의 표시가 아닐 뿐만 아니라 대리권 남용 이론과 비진의 표시 제도는 취지 내지 기초를 달리한다는 점에서 취할 수 없다. 삼 번의 무권대리설은 대리권 남용의 경우와 무권대리가 된다고 하나 그 근거가 납득하기 어렵다. 왜냐하면 대리권 남용의 경우에는 대리권이 대리권의 범위 안에서 대리행위를 하였고 실질적으로 본인의 이익이 보호되어야만 요건대리로 되는 것은 아니기 때문이다. 그에 비하여 로마자 이 번의 권리남용설은 법적 논리의 면에서 가장 흠이 적다. 다만 학설 가운데 권리남용설은 판례의 그것과 달리 상대방이 중과실로 대리인의 배임적 의도를 알지 못한 때에도 상대방의 권리주장이 신의칙에 반한다고 하나 이는 법리상으로 뿐만 아니라 실질적인 타당성 면에서도 의심스럽다. 결국 가장 타당하고 이론적으로 무난한 것은 판례의 한 입장으로서 권리남용설이라고 하겠다. 교수님께서는 권리남용설이 제일 타당하다고 주장하고 계십니다. 그리하여 대리권 남용의 경우에 상대방이 악의인 때에는 대리행위의 효력 발생을 주장하는 것이 신의칙에 반하는 권리남용이어서 허용되지 않는다고 하여야 한다. 그때 상대방이 대리인에게 무권대리를 주장할 수 없다고 하여야 한다. 대리인에게 대리권이 있기 때문이다. 그리하여 상대방이 급부를 한 것이 있으면 법률행위가 무효인 경우에 준하여 부당이득으로 반환 청구를 하여야 한다. 사 번의 표현대리에서의 대리권 남용. 대리권 남용은 표현대리가 성립한 때에도 똑같이 문제된다. 가령 X행위에 더해 대리권을 가지고 있는 대리인이 자신의 이익을 꾀하기 위하여 대리권 없는 Y행위를 한 경우에 상대방이 대리인에게 Y행위에 대한 대리권이 없음을 알지도 못하고 또 알지 못하는 데 과실이 없었지만 대리인의 배임적 의도만 알고 있었던 경우에 그렇다. 그러한 경우에는 대리권 남용에 관한 요에 따라 일정한 때에는 상대방은 본인에게 책임을 물을 수 없다고 하여야 한다. 그리고 이 경우에도 표현대리가 성립하는 한 상대방은 대리인에게 무권대리인으로서의 책임을 물을 수 없다고 한다. 우선 이 사건 예금계약이 위 지점장 대리인이 위 김땡땡과 원고 사이에 이루어졌고 또 위 김땡땡이 당좌 담당 대리여서 예금 업무에 관하여 피고은행을 대리할 권한이 없다고 하더라도 상대방인 원고로서는 위 김땡땡에게 그와 같은 권한이 있는 것으로 믿은 데는 정당한 이유가 있다고 보여지므로 위 예금계약은 이름 피고은행에게 그 효력이 있는 것으로 보여지겠지만 위 김땡땡이가 한 대리행위가 본인이 피고은행의 의사나 이익에 반하여 예금의 형식을 빌어 사채를 끌어모아 위 A의 사업자금을 마련함으로써 자기와 위 A의 이익을 도모하려고 한 것이고 원고가 위 김땡땡의 예금계약 의사가 진의 아님을 알았거나 이를 알 수 있었다면 위 김땡땡이 한 이 사건 예금계약은 피고은행의 대리행위로 성립할 수 없으므로 피고은행은 이에 대하여 아무런 책임이 없게 된다 할 것이다.
이백십칠 페이지. 그 밖에 공동대리에 있어서 일 인의 대리인이 단독으로 대리한 경우에도 제백이십육 조의 표현대리가 성립할 수 있으므로 같은 문제가 생길 수 있다. 로마자 오 번의 대리권의 소멸. 일 번의 서설. 대리권의 소멸 원인에는 임의대리와 법정대리의 공통한 것과 이들 각각의 특유한 것이 있다. 그 가운데 법정대리의 특유한 소멸 원인은 각각의 법정대리에 관하여 규정하고 있고, 민법 총칙에는 법정대리 임의대리의 공통한 소멸 원인과 임의대리의 특유한 소멸 원인을 규정하고 있다. 이 번에 공통한 소멸 원인. 양가로 일 번에 본인의 사망, 어느 법정대리이든 임의대리이든 대리권의 소멸 원인인데 여기에는 예외가 있다. 방가로 일 번에 임의대리에 있어서 기초적 내부관계가 본인의 사망에도 불구하고 존속하는 때에는 그 범위에서 대리권도 존속한다고 하여야 한다. 방가로 이 번에 상법 규정상 상인이 그 영업에 관하여 수여한 대리권에는 본인의 사망으로 인하여 소멸하지 않는다. 방가로 삼 번에 임의대리에 있어서 본인과 대리인 사이에 본인이 사망하더라도 대리인의 대리권이 소멸하지 않는다는 특약이 있었고, 그것이 유효하다 하면 그 특약도 하나의 예외가 될 것이다. 그런데 대리권 불소멸 특약의 유효 여부에 대해서 우리 학설은 유효설, 무효설, 절충설로 나눠 대립하고 있다. 유효설은 대리권은 임의로 포기할 수 있는 것이므로 그러한 특약은 또 유효하다고 한다. 무효설은 그러한 특약이 유효하다고 하면 본인의 의사표시가 상속인의 의사결정권을 박탈하는 결과가 되므로 그러한 특약은 무효라고 한다. 절충설은 그러한 합의도 허용되나 그것이 본인의 상속인의 의사결정을 박탈하는 결과로 되어 사적 자치에 반하는 경우에는 허용되지 않는다고 한다. 이러한 합의를 무제한으로 허용하면 상속인의 지위를 해할 염려가 있기 때문이라고 한다. 사견으로 본인의 사망 시 대리권이 소멸하지 않는다는 특약이 본인의 상속인의 동의 없이도 본인 사망 후에 그 상속인을 구속할 수 있으려면 이를 허용하는 법률 규정이 있어야 한다. 그렇지 않음에 이백십팔 페이지도 불구하고 구속을 싫어하는 것이 상속인의 사적 자치에 반하기 때문이다. 그런데 그러한 법률 규정은 없다. 따라서 그러한 합의는 언제나 무효라고 하여야 한다. 상속인을 원한다면 단독행위인 수권 행위에 의하여 다시 대리권을 수여할 수 있을 것이다. 양가로 이번에 대리인의 사망, 이것도 공통하는 소멸 원인이다. 이 원인과 관련하여 문제되는 것이 있다. 기초적인 내부관계가 대리인의 사망에도 불구하고 존속하는 때에 본인의 사망의 경우와 동일하게 다룰 것인가이다. 여기에 관해서는 긍정설과 부정설이 대립하고 있다. 부정설은 대리인이 사망한 경우에 대리인의 상속인이 대리인으로서 행위하여야 한다는 것은 대리제도 및 사적자치 원칙의 근본 이념에 반한다고 한다. 사견으로 민법 제육백구십일 조는 위임 종료의 경우에 급박한 사정이 있는 때에는 수임인의 상속인도 사무처리를 계속해야 한다고 규정하고 있으므로 그 범위에서는 그 취지가 대리권에 있어서도 인정되어야 한다. 그리고 그것은 일종의 명문규정에 의한 것이기 때문에 대리인의 상속인의 의사에도 불구하고 인정될 수 있다. 그러나 고용, 조합의 경우에는 위임에서와 달리 명문규정이 없어서 위의 결과가 인정되지 않는다. 양감 삼 번에 대리인의 성년 후견의 개시 또는 파산. 피성년 후견인이나 파산자도 대리인이 될 수 있다. 그러나 피성년 후견인이나 파산자가 아닌 자가 대리인으로 된 후에 성년 후견인이 개시되거나 또는 파산 선고를 받은 때에는 대리권은 소멸한다.
삼 번에 임의대리의 특별한 소멸원인, 양가로 일 번의 원인된 법률관계의 종료, 임의대리권은 그 원인된 법률관계가 종료되면 소멸한다. 그런데 이에 대한 규정은 임의규정이어서 본인은 원인된 법률관계가 종료된 후에도 대리권만을 존속시킬 수 있다. 양가로 이 번에 수권행위의 철회, 본인은 원인된 법률관계가 존속하고 있더라도 수권행위를 철회하여 임의대리권을 소멸시킬 수 있다. 수권행위 철회의 상대방은 수권행위에서와 달리 대리인뿐만 아니라 대리행위의 상대방의 제삼자도 무방하다. 그리고 백이십팔 조 제이 문 임규정이어서 원인된 법률관계가 종료되기 전에는 수권행위를 철회하지 않는다는 특약도 원칙적으로 유효하다. 이백십구 페이지에 양가로 삼 번에 본인의 파산이 소멸원인지의 여부, 견해에 따라서는 반가로 로마자 일 번 민법의 규정이 없음에도 불구하고 본인의 파산도 임의대리권의 소멸원인이라고 한다. 이에 대하여 반대 견해는 반가로 로마자 이 번 파산으로 원인된 법률관계가 종료하면 대리권도 소멸하게 되며 특별히 본인의 파산으로 대리권이 소멸한다고 할 필요가 없다고 한다. 사견으로 제백이십팔 조가 임의대리권의 소멸 원인에 따로 규정하고 있고 본인의 파산 시 원인관계가 종료하는 경우에도 원인관계의 종료라는 사유에 의하여 대리권이 소멸한다고 하면 충분하기 때문에 그것을 독립된 소멸 원인으로 인정할 필요는 없다. 물론 대리권이 소멸하지 않지만 채권자의 희생법에 의하여 대리권 행사가 제한될 수 있으며 그것은 별개의 문제이다. 예, 여기까지 한번 올려두고 계속 이어서 하도록 하겠습니다. 잠시만요.